<laughs> 난 해적왕이 되겠다. 날 따르겠는가?
그래라, 난 해군이 되겠다.
안 돼. 해적왕 선원이 되어야지. 내 동료가 되라.
싫은데?
그럼 나랑 싸워야 되는데?
안 싸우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
없어.
있어.
만화에선 싸워.
우린 안 싸우면 되지.
좋다. 해적과 해군이 하나가 되어 원피스를 찾으러 가자.
좋다, 가자.
<laughs>
<laughs>
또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원피스를 찾으러.
그래, 찾자.
야.
<laughs> 근데 원피스가 뭐야?
원피스?
원, 하나의 피스. 조각이란 뜻인가? 치마는 아닐 거잖아.
음. 하나의 조각이 맞을 수도 있겠다.
왜?
이 퍼즐도 퍼즐 조각 하나가 없으면 완벽한 그림을 볼 수가 없잖아. 작은 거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 그게 보물일 수도 있겠다. 그럼 난 원피스를 찾은 건가? <laughs>
역시 당신이 진정한 해적왕이군요. <laughs> 오빠 왜 그래?
아,
또 꿈 꿨어?
어.
괜찮아? 물 줄까?
아니야, 나 괜찮아.
미안해, 오빠.
아니야, 나, 나 진짜 괜찮아.
아, 참. 너 귀신 같은 거, 그 헛것 보이는 거 아직도 그래?
어? 어. 이제 안 보여.
아, 진짜 다행이다. 아니, 내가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 너무 놀래서 사고 후유증이었나 봐.
왜 안 받아?
그냥, 이제는.
한번 만나줘라. 왜 이렇게 빼냐? 아, 오빠. 언니 유학 가기 전에 오빠 꼭 보고 가고 싶대. 오빠도 언니 보고 싶잖아. 프랑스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그치?
그치.
근데 어떻게 프랑스로 가냐? 오빠가 제일 좋아했던 곳이잖아.
그치. 니스.
그래. 우린 해적선 타고 가자, 니스로.
그럴까?
<laughs> 원피스 그 한 조각까지 채워버려. 오빠는 보물을 가져도 돼.
오늘 밤 내가 꾸고 싶은 꿈은 슬픔 없는 꿈. 오늘 밤
괜찮아?
멋있어.
내가 꾸고 싶은 꿈은 기억
전 여친 만나는 소감은?
원피스?
못할
<laughs> 피스!
어, 피스. 평화?
<laughs> 아, 나 이번에 월급 받아서 오빠 소원 중 하나인 고잉메리호 사줄까 해.
오호, 그거 꽤 비싼데? 그거 가능?
쌉 가능!
어허, 그럼 진정 바다를 항해할 수 있겠군.
가자, 바다로!
가자! <laughs>
아직 나의 작은 별 하나가 잠들지 않았어.
어.
오늘 밤 내가 꾸고 싶은 꿈은 지난 사랑 꿈.
오빠.
오늘 밤 내가 꾸고 싶은 꿈은 깨지 않는 꿈.
고잉메리호나 사러 가야겠다. 죄송합니다.
나의 작은 이 가슴이 뛰고 있는 까닭은.